타이틀곡이 또 용감한 형제 작곡가님 곡이에요. 이번에 전체 프로듀싱도 맡아주셨는데 어, 정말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네, 제가 더 용기를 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처음 제가 들었을 때 어, 정말 너무 부담이 컸었어요. 일단 나이스한 분들 너무 많으시고 또 이걸, 이 곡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까 그게 가장 중점적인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노래랑 안무가 가장 걱정이 된 건 사실이지만 또 하나 걱정이 됐던 건 또 운동과 다이어트를 빼놓을 수가 없었습니다. 네, 어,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, 네, 그동안 물론 운동과 다이어트를 안 해왔던 건 아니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색다른 방법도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안 해본 방법을 시도해보려고 노력을 했었는데요. 이번 주 엠카운트다운을 첫 방송으로 시작해서 네, 계속 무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음, 사실 어, 좀 찾아만 주시면 정말 열심히 할 그런 각오로 네, 하고 있는데요. 어, 이번 노래 많이 알릴 수 있는데 네, 정말 많이 힘쓸 거고요. 네, 노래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